안녕하세요. 10월 7일 목요일 아침 김재영입니다. 네, 오늘 어제에 이어서 습윤 드레싱에 대해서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로써 이제 마무리를 좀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이야기를 하다 보면 또 이제 좀 엉뚱한 얘기 하다가 중요한 얘기를 또 다 제대로 못하는 경향이 있어서 좀 중요한 얘기부터 하고 시간 남으면 엉뚱한 얘기하고 이런 게 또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죠. 습윤 환경을 조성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이지만 또 발전된 아이디어이지만 세균이 증식할 수 있는 가능성이 건조된 환경보다 젖은 환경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더욱더 소독이 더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소독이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습윤 드레싱을 하게 되면 감염의 위험이 더 커지는 것이고 문제가 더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상처 치유에 더 안 좋을 수가 있다라는 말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실제로 제가 정형외과 의사로서 진료를 계속 해오면서 이런 것이 계속 문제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소독을 해 오시는 분들한테, 그 습윤들의 밴드를 붙여 오시는 분들한테 늘 제가 습윤 밴드 쓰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꼭 습윤 밴드를 쓰시려고 하면 매일 갈아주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매일 갈아주라고. 소독을 물론 병원에 오셔서 저한테 소독을 받으시면 문제가 없죠. 문제가 없는데 이제 매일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렇게 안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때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병원에 가서 매일 소독을 하신다면 의사의 관리 감독 책임 하에서 의사가 전문적인 어떤 판단을 내려가지고 하는 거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의사가 만약에 개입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러면 습윤 드레싱을, 습윤 밴드를 사용하지 않는 것을 오히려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상처가 잘 나으려면 감염이 안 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감염이 안 되려고 하면 습윤 드레싱을 해서는 안 되죠. 소독이 철저히 되고 습윤 드레싱을 하는 거지, 소독이 안 된 상태에서는 습윤 드레싱을 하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물론 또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멸균 상태에서 자, 소독을 깨끗하게 하고 완전히 밀착을 시켜가지고 균이 침투하지 않도록 아예 쉽게 말하면 비닐을 완전히 발랐다고 칩시다. 균이 침입할 수 없는 비닐 테이프를 발랐다고 칩시다. 그러면 말이 돼요. 그러면 말이 된다고. 우리가 멸균한 상태에서 진공으로 포장을 딱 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오랫동안 보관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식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안에 물기가 있는 상태로 그냥 놔두면 어떻게 돼요? 시간이 지나면 또 균이 또 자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진물이 나는 상처는 어떻게 하더라도 처음에 소독을 하고 습윤 밴드 드레싱을 하더라도 오래 놔둘 수가 없습니다. 진물이 난 상처는 안에서 진물이 계속 나면 그게 떠버리고 거기에 피부에 상재해 있는 균들이 다 죽었다고 하더라도 또 모공 속에 있을 수도 있고 가 쪽에서 또 들어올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잘 유지가 안 됩니다. 그래서 진물이 아예 안 나는 상처는 소독할 필요도 없는 거고, 진물이 나는 상처, 그 중에서도 진물이 많이 나는 상처는 이거는 소독이 필수적입니다. 소독이 안 되고 암만 처음에 소독을 깨끗하게 하고 병원에서 하고 멸균 드레싱을 뭐 어떻게 했다 하더라도 그것을 계속 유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최소 하루에 한 번은 해줘야 되거든요. 소독을 해줘야 됩니다. 이것을 일반인에게 이해시키기가 참 어렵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해야 되느냐 뭐 이렇게 생각을 <laughs> 하시니까 그렇게 할 수는 없다 뭐 이렇게들 말씀하시니까 이건 참 어렵습니다. 뭐 물론 대개의 상처는 괜찮습니다. 대개의 상처는 잘 낫고 감염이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의사잖아요. 의사의 입장에서는 아, 괜찮겠죠 뭐 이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예, 뭐 괜찮겠죠 뭐 하다가 맹장이 터지면 어떡합니까? 괜찮겠죠 뭐가 안 되는 것입니다. 이 건강에 관해서는 괜찮겠죠 뭐가 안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철두철미하게 관리하고 감독하는 것을 배우고 그래야만 한다고 이 아주 뿌리 깊게 우리는 그게 박혀 있는 거죠. 그것을 우리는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런 태도를 안 취할 수가 없는 게 의사입니다.
뭐 여담으로 말씀드리자면 저희들 수술하는 사람이잖아요. 수술을 할 때 어떤 과정을 거치고 어떻게 수술을 하는지를 한 번도 못 보셨잖아요. 텔레비전에 그런 것들을 보여주지 않거든요. 우리가 소독 장갑을 끼고 합니다. 소독 장갑을 끼고 소독 옷을 입고 하잖아요. 균이 정말 1도 없는 완전 멸균 상태에 장갑과 옷을 끼고 하는데, 그러면 장갑과 옷을 끼는데 손 왜 씻냐? 혹시 장갑이 찢어질 수도 있잖아요. 장갑이 찢어지는 일이 1년에 몇 번 있겠습니까? 하지만 찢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손을 완전하게 소독을 해야 됩니다. 어디까지 소독을 하냐? 짧은 옷을 입거든요. 우리 수술복은 짧은 옷입니다. 반팔 짧은 옷인데 손끝에서 팔꿈치 위까지 씻습니다. 어떻게 씻는다요? 그 솔 있잖아요, 솔. 그 목욕, <laughs> 그 욕실에 밑에 그 닦는 수세미 같은 거 있거든요. 수세미. 솔이 꼭 수세미, 요즘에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할 때는 수세미 같은 정말 그게 빡빡하고 억셉니다. 그걸로 여기를 다 씻는데 손톱 밑에 하고 다 씻어야 되죠. 그 예전에 저희들은 포비돈 요오드로 씻습니다. 포비돈 요오드 해가지고 그걸 씻습니다. 그걸 완전히 다 씻고 물로 헹굽니다. 그리고 또 씻습니다. 또 헹굽니다. 또 씻습니다. 세 번을 하도록 저희들은 교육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걸 씻는 데만 해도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립니까? 그렇게 씻고 완전하게 턴 상태에 와서 수건을 간호사한테 받아서 씻고, 그 다음에 글러브를 제가 못 낍니다. 제가 끼면은 이게 감염이 된다고 봅니다. 그렇게 씻었는데도 불구하고 제 손으로 잡으면 안 됩니다. 간호사가 끼워줍니다. 예. 그러니까 수술실의 감염 관리라는 것은 정말 철두철미합니다. 철두철미합니다. 간혹 그 교수님이 옆에서 씻고 있는데 이렇게 쭉 그 씻는 곳이 이렇게 쭉 넓게 펼쳐져 있어요. 그래서 씻다 보면은 교수님이 옆에서 씻을 때가 있는데, 제가 전공의인데 교수님보다 씻다가 빨리 가야 된다고 빨리 가기가 그런 거예요. 똑같이 씻기 시작했으면 교수님보다는 더 오래 씻어야 되는 거죠. <laughs> 눈치 보면서 원래는 더 빨리 가는데 계속 씻고 있는 거죠. 계속. 그런 과정을 통해서 철두철미하게 배우는 거죠. 자, 손에 얼마나 균이 많은지 swab 이렇게 이걸 닦아가지고 세균을 배양시켜가지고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고 그 균들을 그림을 그리고 그걸 증식시키고 그런 것들을 보고 응급실에서 식중독이 돼서 사람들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문제가 생기는지, 죽어가는 사람들을, 패혈증에 걸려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보고 항생제를 쓰고 항생제를 써도 균이 안 죽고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몇 년 동안 했기 때문에 감염이나 소독의 개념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는 소독이라는 개념이 생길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간호사들을 고용해서 교육을 시켜보면 수술실에서 근무한 사람과 수술실에서 근무하지 않은 사람은 감염이나 관리 개념 자체가 다릅니다. 이게 개념 자체가 달라요. 자세가 틀립니다. 하물며 그런 교육을 제대로 받지 않은 또 직원들은 전혀 그 감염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습니다. 그 교육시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냥 나무라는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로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나무라는 수밖에 없습니다. 소독을 하고 있는데 위로 손이 지나가면 안 됩니다. 수술 서전들은 특히 감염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씁니다. 예. 수술실에서 뭐 모기나 파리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거 발견되는 날은 그날 문 닫아야 됩니다. 그러면 호되게 질책을 받고 그날은 완전히 진짜 끝장나는 날입니다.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제가 저기 어디 공중보건의 할 때 촌에 가서 병원에 갔는데 응급실에서 봉합을 하는데 파리들이 막 날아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가 찼거든요. <laughs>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런 거를 생각해 보면 지금 아프리카는 어떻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제가 생각할 때 아프리카의 의료 수준이라는 게 그렇겠죠. 그럼 미국은 우리나라를 볼 때 또 그랬을 때가 있겠죠. 우리나라는 지금 의료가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만, 그런데 이 감염의 관리나 소독의 개념에 있어서는 우리나라는 아직 낙후되어 있습니다. 휴게실에 가서, 제가 화장실에 가서 보면 남자 화장실에서 소변을 보고 손을 안 씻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직도. 우리가 인도에서 음식을 먹을 때 손으로 먹는다고 막, 와, 참, 이게 위생관념이 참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문화적인 차이인데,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그 화장실에서 손을 씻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손을 안 씻는 분들이 꽤나 많다는 것을 보면 아직도 우리의 위생관념이라는 것은 일단 위생교육을 안 하잖아요. 어릴 때. 초등학교, 유치원, 초등학교 때 요즘에 어떤지 모르겠는데 거의 잘 교육을 안 하거든요. 위생교육도 하면 그런데 위생도 그렇게 떨어지는데 그게 감염에 대한 소독이라는 게 제대로 되겠습니까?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엉뚱한 얘기했습니다. 자, 습윤 밴드를 붙이는데 소독에 대해서 알고 있느냐 이거죠. 소독을 하느냐 이거죠. 소독이 안 된 상태에서 습윤 밴드를 붙이면 안 된다라는 게 제 주장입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주장입니다. 무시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의사로서는 용서가 안 됩니다. 그렇게 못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에게 절대 메디폼 붙이지 마세요 라고 <laughs> 말합니다. 메디폼 붙이지 마시라고. 괜히 비싸기만 비싸지 이거 붙이지 마시라고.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좋습니다. 자, 습윤 밴드, 습윤 드레싱 제제는 소독을 위한 하나의 도구이지 소독이 없이 붙이면 안 되는 겁니다. 소독이 없이 붙이면 안 됩니다. 단정적으로 제가 말씀드려요. 소독하지 않고 붙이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충분히 제가 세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해하셨으리라고 봅니다. 소독이 없이 사용하면 안 되는 겁니다. 절대로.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안 하면 돼요. 안 하면. 딱지 생기는 게 훨씬 낫습니다. 완벽하게, <laughs> 완벽하게 낫습니다. 우리 몸이 그냥 하던 대로 두는 게 낫습니다. 딱지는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진물이 철철철 넘쳐가지고 그래서 고름이 생기고 이런 문제가 안 생긴다고요. 딱지는. 우리 몸이 저절로 낫는 게 낫습니다. 괜히 저지레 하는 겁니다. 소독하지 않고 붙인다면. 자, 이게 제 결론입니다. 그래서 대일밴드 붙일 때는 그나마 문제가 적었어요. 왜? 진물이 바깥으로 흘러내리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닦고 그럴 수도 있고 병원에 오잖아요. 습윤밴드 붙여놓으면 안에 흥건히 고이잖아요. 그게 바깥으로 안 나가고 그 안에서 막 물이 고인단 말이에요. 진물이. 거기에 균이 증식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안 좋단 말이에요. 더 잘하려고 사람들이 더 잘한다고 하는 게 더 안 좋은 결과를 낳게 된다는 거죠. 제대로 소독해내지 않으면. 그래서 집에서 메디폼을 쓰신다면 메디폼 매일 떼시고 거기에 묻어나오는 주위에 흘러나온 넘치는 그 국물, <laughs> 넘치는 국물들 다 닦아주세요. 깨끗하게.
그게 이게 치유에 좋다고 생각을 말을 합니다. 어디서 뉴스에 들었어요. 아니면 뭐 거기 제품에 거기 쓰여져 있어요. 아니면 뭐 인터넷에서 들었어요. 그냥 헛똑똑이로 잘못 들으신 거죠. 아니, 제대로 교육을 받아야 되는 거지. 그냥 그 말만 들으면 안 됩니다. 자, 진물이 상처에 도움이 된다. 아, 도움이 되죠. 감염이 되면 어떡하냐는 거죠. 감염이 되면 도움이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안 됩니다. 감염이 되면 절대 안 됩니다. 균이 한 마리라도 있으면 안 됩니다. 왜? 한 마리가 100마리, 1000마리, 10,000마리 되는 게 순식간입니다. 그러면 거기 균이 있으면은 그 상처에 균이 증식을 하면 그게 도움이 됩니까? 안 됩니까? 도움이 안 됩니다. 아니, 도움이 되는 게 아니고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우리 외과학 교과서에 그런 말이 나옵니다. 고름을 둔 채로 해가 지게 하지 말라. 이거 1800년도 얘기입니다. 1800년도. 균이 발견되고 나서 의학은 발전했습니다. 비약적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균의 존재를 모르는 상태로 사람들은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균이 있다면 그것을 우리 몸에 둔 채로 해가 지게 하지 마라. 절대로 의사는 균을 둔 채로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그 말은 고름인 채로, 찐물이 고름이 되었는데 그걸 둔 채로 그냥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의사의 윤리, 이거는 가장 기초적인 의사의 관점입니다. 서양 의사, 감염에 대해서 바라보는, 그 균에 대해서, 그 상처에 대해서 바라보는 가장 기본적인 것입니다. 소독이라는 개념은. 소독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이것도 뭣도 저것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거는 의료가 아니고 의사가 아닙니다. 이거는 쉽게 말하면 그렇습니다. 의사가 아닌 일반인들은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 습윤밴드를 붙임에 있어서 거기에 고름이 있다면 습윤밴드를 붙이면 안 되는 거죠. 습윤밴드를 붙이고 거기에 고름을 형성시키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 제거를 하라는 거죠. 다 뜯어내라는 거죠. 다 집어치우라는 거죠. 제가 제 환자들이 저한테 왔을 때 제가 가지고 있는 마음 상태 세팅입니다. 다 뜯어내버리고 다 씻어버리고 그냥 거즈 붙여줍니다. 거즈 붙이세요. 그냥. 아니, 그냥 거즈 붙이세요. 거즈가 훨씬 낫습니다. 왜? 찐물이 묻어나고 그 거즈 떼버리면 되잖아요. 또 거즈 붙이면 되잖아요.
자, 습윤 밴드를 만드시는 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작게 만드시고 포장 단위를 작게 하시고 가격을 낮추시고 매일 갈아주시도록 하세요. 왜 그걸 며칠 동안 붙여두라고 하느냐는 거죠. 며칠 동안 붙여두시면 안 됩니다. 감염 관리가 된다면 그렇게 해도 됩니다만 저도 제 상체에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절대로. 매일 갈아줘야 됩니다. 소독 깨끗하게 하시고 매일 갈아주셔야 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혹시 더 남은 얘기들은 앞으로 또 다른 얘기 하면서 적절하게 얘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계속 하기는 좀 어려운 내용이라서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늘 행복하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